야, 최우재.
일병 최우재.
하나, 둘, 셋. 자, 붙여, 붙여, 붙여. 자, 위로 탁, 위로 탁. 오케이. 어, 훨씬 낫네 아까보다. 근데 넌 요즘 면회 안 오냐?
주말에 어머니가 바쁘셔서 오기 좀 힘드십니다.
뭘 안 해.
아, 해.
마.
아, 싫어. 현재비는 빠져도 되고.
어, 유한아, 야. 나 우재야. 여보세요? 어, 야, 성준아, 뭐해? 윤지? 왜 윤지가 나한테 무슨 말 했어?
지휘통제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일병 최우진은 지금 즉시 지휘통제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병 최우재 지통실 용무 있어 왔습니다.
어, 우재 면회 신청 왔으니까 전투복으로 환복 후에 지휘통제로 다시 돌아와.
네, 알겠습니다. 충성! 용무 마치고 돌아가겠습니다.
엄마.
왜 그래?
응, 부대 좋지.
공기 진짜 좋다.
응, 부대 좋지.
음. 이제 평일에도 면회되니까 너무 좋다. 안 그래도 주말에 일이 몰려서 걱정했었는데.
그니까 좋아졌지.
뭐 먹을래? 엄마가 급하게 오느라 뭘 못 사왔어.
음.
여기 배달도 되지?
그러면 외출 나가서 먹을까?
평일인데도 외출이 돼?
그럼.
음. 요즘은 어때? 지낼만해?
응, 훈련도 적응돼 가고 선임들도 잘해주고 핸드폰으로 강의도 보고.
오, 장하네 우리 아들. 뭐 먹을래?
갈비?